여자가 동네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시계만 보고 있는 긴장한 모습의 한 남자가 있습니다. 시간이 되자 남자가 커다란 봉투를 들고 집 밖으로 나옵니다. 아까 뛰어오던 여자가 마침 시간에 맞춰 지나갑니다. 가볍게 인사하며 지나가는 여자. 남자는 이걸 기다렸나 봅니다.
Hola.
평소 운동을 마치고 가게에서 음료수를 사간다는 것을 알고 있는 남자는 자연스럽게 이웃집 여자의 음료수도 계산하려고 합니다.
¿Cómo estás?
¿Cómo estás? Muy bien, ¿y tú?
Bien, bien, muero de
Qué bueno.
마침 여자의 친구가 들어와서 말 한마디 못 붙여보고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Oye, ¿cómo vas con, con todas las clases y todo? Ay, muy, muy bien.
다음날 남자는 이웃집 여자가 뛰는 시간에 맞춰 함께 뛰어보기로 합니다. 하지만 눈길 한번 주지 않던 여자의 끝에는 그녀의 남편이 있었습니다.
Mi amor, ¿cómo estás?
También cóbrame lo de ella, por favor.
Muy bien. Entonces serían sesenta y cinco.
며칠 뒤 가게에서 여자와 마주친 남자는 여자의 음료수를 대신 계산하고 돌아서는 길입니다.
Ok. Muchas gracias. Perfecto, ya nos vemos.
¿A ti?
Te amo. Bye.
대신 계산한 것을 알게 된 여자는 대신 내줄 필요 없다고 하지만 성의를 무시하지 말라며 남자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Oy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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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e preocupes.
¿en serio?
De verdad, no me hagas sentir mal.
대신 여자는 본인이 이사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Ah, soy Isabel.
어디에 쓸지는 모르겠지만 철물점에 들러 샤워기를 구입하고
Me falta este antihistamínico Ambroxol.
약국에서 약을 사고
A ver si lo tienes en...
택배로 지진방지기까지 구입하는 남자입니다. 다음날 남자는 이사벨이 지나가는 길목에서 차를 세워놓고 정비하기 시작합니다. 일부러 들으라고 도구를 던지는 남자. 평소 안면이 있던 이사벨은 남자를 도와주기로 합니다. 트렁크에 있는 물건을 꺼내오려던 이사벨에게 다가간 남자는 주사를 놓고 이사벨을 트렁크에 태워버립니다.
이사벨은 남자의 집에 묶여 있습니다. 겨우 정신이 들은 이사벨은 발버둥을 치지만 남자는 꼼짝하지 않습니다. 대화를 하고 싶다는 남자, 하지만 누가 봐도 이런 상황에서는 막무가내일 수밖에 없겠죠. 결국 남자는 이사벨에게 주사를 다시 놓는 걸로 상황을 마무리합니다. 정신을 차린 이사벨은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도 턱시도를 입고 있네요.
¿Aceptas ante los ojos de Dios y de los hombres tomar como esposa a Isabel Herrera?
남자는 혼자서 결혼식을 이어나갑니다.
Sí, acepto.
그리고 이사벨에게 대답을 강요합니다.
Isabel Herrera, ¿aceptas como esposo a Jorge Toledo? ¿Aceptas?
결국 그렇게 결혼식을 올린 두 사람은 반지를 나눠 끼는 걸로 부부가 됩니다. 화장실에 다녀온 이사벨은 남자의 눈치를 보다가 남자를 공격하려 하지만 목에 감겨있던 지진방지기에 결국 제압당하고 맙니다. 그렇게 억지로 신혼생활을 시작한 두 사람. 남자는 이사벨에게 음식을 먹여주지만
Para personas muy especiales.
이사벨은 남자에게 음식을 뱉어내게 됩니다. 남자는 그런 이사벨에게 벌을 준다며 알 수 없는 약품으로 이사벨의 입을 헹궈줍니다. 그리고 미안하다는 듯이 약을 발라주기도 합니다. 이사벨의 남편은 이사벨을 찾기 위해 여기저기 동네를 돌아다니며 실종 전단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아직 이사벨을 찾지 못한 것이겠죠. 남자는 이사벨과 한잔 하려고 합니다. 와인을 따르고 스위치를 켜고 이사벨에게 갑니다.
한창 와인을 마시던 두 사람. 갑자기 스파크가 튀었는지 키스를 하고 자연스럽게 침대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을 이사벨이 아니죠. 목에 감겨있던 사슬로 남자를 제압하게 됩니다. 사슬을 풀고 밖으로 도망가려던 이사벨은 진짜 스파크가 튀게 감전되어 버립니다. 며칠 뒤 남자의 집에 남편이 찾아옵니다. 아무런 저항 없이 집으로 남편을 들이는 남자. 두 사람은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Hace cuánto que nos conocemos? Por favor, ¿a qué chingados estás jugando? Pablo, tengo que confesarte algo.
그렇게 남편을 제압한 남자는 이사벨의 앞에 남자를 묶어놓습니다. 진실을 말하라는 남자는 이사벨에게 뜻밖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남편은 이사벨의 사망보험금이 목적이었으며 돈줄이었을 뿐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Para cobrar tu seguro de vida. Dinero es lo único que significas para él. Dinero.
결국 사망한 남편을 처리하기 위해 바깥으로 끌고 가는 남자. 그리고 이 기회를 놓칠 리 없는 이사벨은 결국 손에 묶여있던 테이프를 풀게 됩니다. 모든 사슬을 풀게 된 이사벨은 남편을 처리하고 있는 남자를 파이프로 제압한 뒤 용액에 담궈버립니다. 모든 것이 끝난 이사벨은 기쁜 건지 혹은 슬픈 건지 모를 괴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얼마 후 일상으로 돌아온 이사벨은 신문기사를 읽고 있습니다. 친구의 안부 인사에도 큰 반응이 없는 이사벨입니다.
Qué gusto verte, ¿dónde te has metido?
He estado muy ocupada últimamente, pero todo muy bien, gracias.
Oye, ¿y eso?
Nada.
그런 이사벨에게는 새로운 취미가 생겼습니다.
몸소 체험한 것은 반대로 돌려줘야겠죠. 오늘의 영화 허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맏형이었습니다.